새벽바다 새벽 의식, 새 의식이 밝아오는 아침. 본래 의식을 찾는다는 것이 그리 세월을 보낼 일인가? 익히 찾아서 잘 익혀나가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 쉽게 찾고 익혀나갈 것을. 새벽을 경험한 존재들은 새벽을 알고 아침을 알고 점심을 알고 저녁을 알듯이, 하루를 지난 사람은 윤회를 알고 이틀을 지난 사람은 윤회의 복과 덕을 알고, 윤회를 수없이 지낸 사람은 모든 것을 세세하게 더 알려 하는 것이다. 진실함이란 끝이 없는 것, 온전함이란 끝이 없는 것. 우주의 정보는 물질계의 모든 정보보다 수없이 높고 많다. 저 바다의 파도 하나가 물질계의 하나라면 그곳에서 새로이 빛나는 존재가 또한 더욱 빛을 내려 하는 것이다. 저 물속에서 새벽이든 저녁이든 뛰어오르는 물고기들과 같이 똑같은 환경에서 새롭게 의식을 깨어나려 애써도 새롭게 화련하게 깨어나는 존재들이 있는 것이다. 그것이 깨어남의 문화요, 인류 사회 환경의 새 변혁의 시대가 되는 것이다.
자신을 깨어나는 것은 머리의식과 가슴의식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그 비밀을 모르니 우리는 생각을 마음이라고 하고 가슴의식으로 놀라거나 그럴 때 느끼는 것도 마음이라고 하고 생각이라고 하고 혼돈스럽게 하고 있으니 자기 자신의 의식을 깨어나게 알 수가 없는 것이니 진정 그 머리의식과 가슴의식이 하나가 되어서 온전히 하나의 빛이 되었듯이 새롭게 깨어나는 그 자기 자신의 주인의식인 신의식을 찾아야 한다. 그것을 머리와 가슴이 하나가 되는 머리의식이 잡생각을 놓고 버리고 비우고 고요히 하여 가슴의식으로 내리어서 잠잘 때 머리에 생각을 하지 않을 때같이 졸리어서 아무것도 생각을 못 일으킬 때같이 온전하게 가슴으로 내려오는 시간이 되면 머리와 가슴의식이 하나가 되어 새롭게 피어나니 그것이 자신의 의식이라는 신의식이 되는 것이니 그것이 홀연히 깨어있는 의식 속에서 이루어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비밀인 것이다. 그것을 익숙히 하여 살아가면서 더욱 길러나가서 더욱 맑고 더욱 밝고 더욱 크게 해나가는 그것뿐인 것이다. 온전한 것은 그것이니 그것으로서 진실한 자신의 의식을 찾고 기르고 완성을 시켜나가는 길로 나설 것을 당부하는 바이다. 당부하는 바입니다.